두 눈을 감고 생각해요. 못 자국 난 주님의 손. 두 눈을 감고 생각해요. 나를 위한 예수님의 사랑.
친구들, 우리 시간 지은생과 함께 찬양과 율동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려요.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일하네.
주의 말씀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하나이다. 주의 말씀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하나이다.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아. 맛만 보아도 힘이 솟아. 달콤해서 자꾸 생각나. 힘이 되어 자꾸 먹고 싶어. 성경 말씀 오늘도 제일 먼저 달려가. 슝슝슝 오늘도 꼭꼭꼭 먹어요 먹어요 냠냠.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아. 맛만 보아도 힘이 솟아. 달콤해서 자꾸 생각나. 힘이 되어 자꾸 먹고 싶어. 성경 말씀 오늘도 제일 먼저 달려가. 슝슝슝 오늘도 꼭꼭꼭 먹어요 먹어요. 오늘도 제일 먼저 달려가. 슝슝슝 오늘도 꼭꼭꼭 먹어요 먹어요. 오늘도 제일 먼저 달려가. 슝슝슝 오늘도 꼭꼭꼭 먹어요 먹어요 냠냠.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감사로 은혜가 넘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베푸심과 예수님의 희생과 성령님의 보호하심으로 세상을 살아갈 때에 은혜가 되시고 사랑이 되시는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알게 되는 역사 이뤄지게 하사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아이들이 되도록 늘 함께하여 주소서. 오늘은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언제나 감사할 일이 많아 늘 감사하며 살아야 하지만 오늘은 특별히 주님께 감사를 드리는 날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주님께 감사할 일들을 생각해보며 하나님의 계심을 느끼고 인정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점점 심해지는 코로나 속에서도 우리 아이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코로나가 빨리 종식되어 우리가 신앙생활을 마음껏 할 수 있는 날이 하루속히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주님 그 안에 거하며 은혜로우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해요, 하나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네 집에 주신 모든 복으로 말미암아 너는 레위인과 너희 가운데 거류하는 객과 함께 즐거워할지니라. 신명기 이십육 장 십일 절 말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새로운 땅을 주셨어요. 뚝딱뚝딱 영치기 영차. 이스라엘 사람들이 성막을 짓고 집도 지었어요. 휙 휘리릭. 이스라엘 사람들은 씨를 뿌리고 싹둑싹둑 포도나무도 돌보았어요.
시간이 흘렀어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우와, 포도열매가 주렁주렁 열렸어요. 우와, 밀이 가득 열렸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기뻐했어요. 그때였어요. 여러분, 모세가 우리에게 전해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세요. 이곳에서 나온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고 이웃과 함께 나누며 즐거워하라고 했어요. 아하, 아하, 끄덕끄덕. 이스라엘 사람들은 성막에 모였어요. 하나님, 이집트를 떠나서 새로운 땅으로 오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조물조물 이스라엘 사람들은 구운 과자를 만들어 하나님께 드렸어요. 하나님, 어렵고 힘들 때마다 도와주셔서 감사해요. 탱글탱글 이스라엘 사람들은 가장 좋은 첫 열매와 첫 곡식을 하나님께 드렸어요. 하나님, 좋은 열매와 곡식을 거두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 좋은 열매와 곡식을 거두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웃을 찾아갔어요.
하나님께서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해주셨어요.
함께 나누어 먹어요. 덩실덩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열매와 곡식을 이웃과 나누며 함께 즐거워했어요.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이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우리도 하나님께 감사한 것을 생각해 보아요. 그리고 우리는 추수감사절의 기쁨을 이웃과 함께 나누어요. 똑똑똑 몸이 아픈 할머니예요. 할머니, 따뜻한 호박죽을 가져왔어요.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 할머니의 얼굴에 웃음꽃이 활짝 피었어요. 똑똑똑 옆집에 사는 아주머니예요. 아주머니, 빵을 가져왔어요. 함께 나누어 먹어요. 아주머니의 얼굴에 웃음꽃이 활짝 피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며 이웃과 함께 즐거워할 때 기뻐하세요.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 말씀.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 말씀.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 말씀. 안녕.